자, 히파 매직기로 안으로 들어가는 물결 웨이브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백에서 섹션을 나누신 다음에 끝에 머리를 강하게 안으로 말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히파에는 빗이 달려있기 때문에 너무 세게 잡으시면 안 되고 살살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위에 단부터는 이제 물결이 들어가는데 이제 길이를 생각을 해서 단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장면은 뿌리 잡는 장면인데 먼저 각도를 든 뒤 히파 매직기를 꺾어서 앞으로 쭉 밀어주시면 뿌리가 저절로 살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뿌리를 살렸으니까 단을 맞춰가면서 물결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장면도 뿌리를 살리는 장면입니다. 섹션을 좀 잡으신 다음에 매직기를 꺾어서 그대로 앞으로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단 사이드도 뒤에 물결 넣은 거에 맞춰서 단을 같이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다려주시고 그 다음에 물결 웨이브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물결 웨이브에 맞춰서 겉단만 아웃 컬을 몇 개씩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단을 맞추셔야 됩니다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단을 맞춰서 물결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앞에 부분도 단을 맞춰서 아웃 컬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앞머리도 살짝만 잡아서 옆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.